예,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대학교 건축공학과에 있는 정연상입니다. 전통 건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예. 저는 좀 실습 수업을 좀 주로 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강한 사람이고요. 이론 및 전통 건축 이론 및 실습이라고 도산 서당 건물 하나를 건물 안에서 쳐서 실제로 이제 해체 조립하고 한 12명 정도가 제 수업을 들어요. 하나씩 그러면 12명한테 주고, 그래서 기둥 10개 정도는 깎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요번 학기 이제 이 들어오면서는 이제 대들보도 깎아야 되고 서까래도 깎고, 그러면 이제 다음 학기 들어오는 후배는 그걸 받아서 조립을 하기 때문에 선배의 실수도 다 체크가 되고 좋은 점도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선후배 간의 또 유대관계도 형성될 수 있어요. 안동대학에도 이제 이 열발전소하고 오래 이렇게 쓰고 낙후된 건물이 하나가 있었고, 그걸 어떻게 부숴버리느니 그걸 재생해서 쓰면 좋겠다. 제가 쓰겠다고. 그래서 거기서 뭐 할 거냐. 그럼 집을 짓는 걸 하겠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그 공간을 쓰겠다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그러면 걱정을 했어요. 선생님 되게 힘들 텐데. 선생님이 직접 나무를 깎아야 돼요. 이제 종이 위에다 그리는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한 그거 하고 나면 그 다음 날이 좀 체력이 이렇게 방전되는 뭐 그런 정도. 근데 이제 학생들은 기억에 굉장히 강하게 남죠. 엄청나게 싫어하는 애가 있고 엄청나게 좋아하는 아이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리고 안동에 특히 문화재도 많고 그리고 세계문화유산도 있고 그런 인재들을 양성하려면 실증적인 수업을 해야지, 모형 만들어 갖고 축적된 모형을 갖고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의사 전달은 되지만 그게 학생들한테 실증적 교육은 아니다라고 저는 봐요. 그게 우리 지역에 이제 적합한 인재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도산서당을 한 이유는 우리나라 정신적 가치에 있어서 최고적 가치를 갖고 있고, 건축학도가 퇴계 선생을 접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 그렇다고 이제 인문학자처럼, 인문학과 학생들처럼 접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는 건물로서 이제 접해가는, 그를 통해서 이제 퇴계라고 하는 선생님이 갖고 있는 가치를 좀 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면 그 아이가 건축가로 성장할 때 현대 건축가를 하더라도 경상 북부 지역에 이러한 인문학적 베이스를 갖고 있는, 특히 안동의 인문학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 건축가가 되면 차별화된 건축가로서 성장할 수 있지 않는가. 단순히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도 인성교육이 돼요. 나무를 이게 성질 급하고 뭐 한다고 그래서 빨리 하고 싶다고 깎아지는 게 아니니까 어느 절차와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게 이제 건물을 짓는 것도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야 현대 건축을 하더라도 그러한 몸에 배어진 인성을 갖고 할 때 건축물이 구조적으로 안전한 건물이 될 수도 있고 미학적으로도 좋은 건물이 나오는 거죠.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안동에 있는 하회마을을 오려면 5시간 걸렸어요. 중앙고속도로 없을 때. 답사가고 선배들 쫓아가는 게 베르고 베르고 가는데 여기는 20, 30분이면 다 나가잖아요. 보잖아요. 문화재를. 제 수업 중에 하나가 과제가 종점에서 종점 가는 버스 타고 창밖에 보이는 고동색 광고판만 체크해봐라. 몇 개가 보이는지. 그게 안동이에요. 지금 안동대학교에서 시내까지 나가는데도 고동색 광고판이, 아니, 안내판이 한 대여섯 개가 보여요. 그 얘기는 이 서너 도에 넘어가는 그 사이에 그렇다라는 얘기예요. 그만큼 문화재가 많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더 이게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있는 건축물들이 문화재나 근현대 건축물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이거는 연구자한테는 이게 환상적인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가고 싶었던 곳이죠. 저는 굉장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가장 오래 갈 수 있는 거, 내가 지었고 어떤 설계를 하던 가장 오래 갈 수 있는 건축물은 뭘까? 간단히 따져보니까 뭐 경복궁, 근정전 뭐 이런 것들이더라고요. 서울에 있다 보니까. 그러면 더 오래 가는 건물은 뭘까? 그 봉정사 극락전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러면 지금 현대건 기술로 발달하는 우리가 짓는 집은 왜 그보다 못 갈까? 거기에 굉장히 딜레마에 저는 빠졌고, 아, 목조라고 하는 거, 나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하면 가장 오래 가는지 거기에 이제 빠지게 됐고, 그리고 나무를 다루는 현장을 쫓아가게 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 다루시는 분들하고 무형문화재 되시는 분들하고 우연한 인연관계가 돼서 거기에 세뇌가 됐죠. 근데 사실 안동대학에 있는 건물보다 봉정사에 있는 건물이 더 오래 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안동대학 건물을 지을 때 기술이 없어서 못 지은 건 아니잖아요. 그럼 뭐 때문에 문제가 있는가? 기술도 있고 뭐가 있는 거죠. 그걸 밝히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리고 그런 것을 다 보자. 세계에 있는 지구상에 있는 목조 건물을 다 보고 생을 마감하는 게 나의 꿈이다. 세계문화유산, 문화유산이라고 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박물관 유리 쇼케이스 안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의 문화유산도 있어요. 이게 건축물 중에 어떤 석굴암도 원래 굴 안 속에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진정성이라는 거, 본래의 가치라는 거는 그 자리에 있을 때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건립돼서 어떤 사건과 사연을 겪고 지금까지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존재하지 않으면 그게 유산으로서 대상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존재하는 과정 속에 이 갖가지의 사연들이 있고 사건들이 있었겠죠. 그 당시를 살았던 사람들의 그 삶의 모습들이 흔적들이 있다. 이제 습관적으로 어떤 습관, 생활 습관도 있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의 어떤 디자인, 가치관, 세계관, 생활 문화 그런 것들이 어떤 건축 기술 기법, 제가 연구하는 그런 쪽이 다 묻어져 있는 거예요. 봉정사서를 가서 교육자로서 아주 좋은 게 그 극명한 차이를 보여줘요. 일단 내부를 보면 극락전은 내부에 지금 일부 부분, 불전 앞만 장마루로 깔아놨어요. 임시로. 그걸 이렇게 살짝만 들어도 일부 주변에는 전돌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거기는 신을 신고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문턱이 굉장히 낮고. 그리고 이제 극락 대웅전 같은 경우 마루가 깔려 있죠. 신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법전에서 예불 행위가 달랐다라는 거예요. 생활 문화가 달랐다라는 거고, 그걸 우리한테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흔적들을요. 봉정사 극락전은 대들보가 다 노출돼 있어요. 쉽게 하면 이렇게 그거죠. 오늘날 건축물 중에 카페를 갔는데 천장이 노출돼 있는 카페와 안 돼 있는 카페. 노출되면 선 하나하나 다 디자인이 들어가야 돼요. 페인팅을 하던 뭔가 칼라를 선택을 할 때마다. 근데 그걸 가려버리면 고민이 없어져요. 그게 조선시대하고 고려시대 차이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조선시대 사람들은 굉장히 실용적인 사람들인 거예요. 현실적인 사람들인 거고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고려시대는 실용적인 것보다 장식적이고 의장적인 가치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청자와 백자 갖고 비교를 하잖아요. 그렇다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청자를 못 만들어서 백자를 만든 게 아니고 선택을 하는 거예요. 문화를 선택을 하고 가치관에 의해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갈 거나. 근데 우리는 지금은 두 개를 같이 갖고 있는 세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예요.
그게 앞으로의 우리가 이 세계문화유산 그걸 보존하고 관리하는 이유예요. 그냥 과거 거니까 보존하자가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사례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봉정사 극락전이 갖고 있는 간략하게 구조적이나 이런 부분들, 생활 공간에 대한 부분, 그런 거를 같이 봐야 되지, 건물만 하나 딸랑 봐서는 그거는 물리적인 어떤 의미, 그렇게 되면 박물관의 유리 케이스 안에 있는 유물 보는 거하고 똑같다. 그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기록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은 이제 문화재청도 그렇고 안동시, 경상북도에서도 잘 기록을 잘 하고 있고요. 90년대 이전 상황과는 전혀 다릅니다. 다양한 어떤 도구, 현대적 도구를 위해서 영상 매체나 여러 가지 그래픽 작업을 통해서 보존 기술들이 그 전수가 되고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작업들. 그래서 무조건 과거로 뭐 복원보다는 지금까지 이 오는 과정 속에 묻어있는 것도 하나의 문화유산이라고 봐요. 그러면 그 자체도 어떻게 보존하고 그리고 기록에 남길 것인가. 근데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뭐랄까 관심이 없어요. 굉장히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관심 밖에, 봉정사도 똑같다라는 거죠. 사찰 문화도 계속 바뀌고 있고 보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 건축하는 사람들은 그걸 이제 뭐 여러 가지 단체에서 아니면 책을 펴내기도 하고, 특히 문화재청에서는 그걸 하나하나 잘 해서 치밀하게 기록을 남기고 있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과거로, 너무 오래된 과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온 과정을 정확하게 밝히고 그걸 형상화하고 그 형태를 후손들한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기록화 작업이 우리가 지금서부터 해야 될 작업이 아닌가. 세계문화유산도 좋지만, 그리고 세계문화유산 이외의 문화유산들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돼요. 특히 조선시대 이후 현대사까지 오는 과정 속에 흔적이 있는 근대문화유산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기록을 잘 남겨서 후손들한테 남기는, 그리고 후손들이 그걸 보고 또 다르게 재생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몫이 아닌가 봅니다. 하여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